네, 반갑습니다. 히포 프로토콜이 지금 갑자기 다시 한번 차트를 들어올리면서 계속해서 거래량을 만들어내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이렇게 차트를 들어올리면서 윗꼬리가 계속해서 달리는 모습이 세력들이 지금 개미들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거래량이 들어올 때 상승을 시킬 작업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지금 현재 lockup 일정 관련해서 마켓 메이커들하고 같이 움직이고 있다 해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준비하게 됐습니다. 지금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 와중에 내일 오전 9시 복마감 이후 또 한 차례 세력들이 움직인다는 소식을 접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자료가 히포 프로토콜 7월달 소식이고 제가 대비로 급하게 입수를 했습니다. 지금 히포 프로토콜 같은 경우 대부분 업비트에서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업비트 한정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지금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일정하고 가격까지 맞춰놓고 나서 다시 한번 차트를 들어올린다는 소식인데요. 자, 여기서 이미 물려 계신 분들은 탈출을 위한 준비를 하셔야 되고 신규로 단타 치려고 관심 가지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급하게 재단 정보 입수했습니다. 지금 현재 세력들이 급하게 준비하고 있는 만큼 구독자분들한테 한시적으로 열어드리는 정보고, 이런 정보들은 유튜브에 공개를 하게 되면 결국 채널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제 구독자분들인지 확인하고 내용 보내드리는 점 참고 바랍니다. 자, 지금 내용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4897-2133번으로 히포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 한 분 순차적으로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덧붙여서 이벤트까지 준비했습니다. 지금 현재 히포 프로토콜에 물려있거나 기존에 다른 코인에 물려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지금 현재 저희 구독자 소통방에서는 지난 6월달 수익 챌린지를 진행을 하면서 누적 수익률 300%에 가까운 수익률을 달성을 했습니다. 실제로 소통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분들 모두 다 같이 진행을 했던 내용들이고, 업비트 현물로도 이렇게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고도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실제로 지금도 이렇게 수익 잘 만들어 가고 있고, 이러한 하락장 속에서도 반등이 나오는 코인들만 잘 먹어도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수익입니다. 저희 소통방 입장하시는데 뭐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이 입장 가능하시지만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앞으로 더욱더 좋은 이벤트랑 수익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하락장도 길고 많이 힘드실 텐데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착순 100분한테 10달러에 해당하는 테더를 지급해드리고 있으니까 빠르게 문자 주시는 분들 한해서 이 부분도 참여 가능하시니까 이벤트 참여하실 분들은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010-4897-2133번으로 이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발빠르게 여러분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진행하시면서 6월달 이만큼 수익 얻었는데 7월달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도 똑같이 누적 수익률 달성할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저 트레이더 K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하락장을 겪으면서 굉장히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현재 지난 상승장 때 물려서 탈출 못하고 지금 떨어졌을 때 탈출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오늘 집중해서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저 트레이더 K는 첫 번째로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뇌동매매를 통해 아무렇게 진입하는 걸 방지하고 최대한 무릎에서 사서 어깨에서 팔 수 있는 분석을 통해 수익 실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현실적인 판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무작정 물린 코인을 들고 있게 하는 게 아니라 철저한 원칙을 통해서 아니다 싶으면 과감하게 버리고 새롭게 수익을 창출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미래가치 피드백을 통해 아무 코인을 사는 게 아니라 코인판에 10년 동안 있던 제가 옥석을 가릴 수 있는 노하우를 통해서 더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코인들로 엄선해서 같은 시간이라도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코인들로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앞으로 대상승을 할 코인을 찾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최소 시간을 통해서 최소 500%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들로 엄선해드려서 지금 현재 대부분 직장인 분들이 많으실 텐데 100만원만 매수를 해도 최소 500만원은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는 종목들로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지난 상승 사이클에 올랐던 이런 시총 높은 코인들도 500% 이상 상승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저는 이런 코인들을 세력들이 매집을 해서 시세 분출을 하는 이런 패턴을 포착해서 정보와 함께 조합해서 확실한 종목들로만 여러분들께 분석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께 종목을 드린다고 해서 뭐 제가 돈 버는 거 아닙니다. 그렇다고 금전 요구를 하거나 이런 거 절대 없이 여러분들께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대신 구독, 좋아요 이거 두 개만 눌러주시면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앞으로 더 좋은 영상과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수익을 안겨드릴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세력들이 원하는 이런 목표가 그리고 락업 해제와 같이 쏟아지는 물량의 가격 하락에 대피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저 트레이더 K는 항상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진입을 하고 누구보다 정확하게 정보를 얻어가면서 하루하루 급등락하는 이 시장에서 살아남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무나 정보 제공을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아래 제 번호 010-4897-2133 이 번호로 문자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셔야지 제 구독자인지 확인하고 실시간 소통방 입장시켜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으니까 이런 사람 있으면 다 사기니까 조심하시고 이 번호로만 문자 주셔야지 앞서 말씀드린 내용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잠깐 화면 멈추시고 문자로 수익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